유에이지.
뛰어야 됨, 뛰어야 됨. 자기장 온다, 자기장 온다. 이제부터 아픔.
비겨! 뭐 하는 거야?
나 쏜다.
너 왜 안, 안 하냐, 왜?
뭐야, 씨발. 뭐야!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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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왜, 왜, 왜? 뭐, 뭐야?
어,
아, 바로 사망?
어, 바로.
어. 그래.
야, 에스더블유 방향.
뭐야? 기절.
그냥 냅둬. 어차피 죽어, 어차피 죽어, 헌터야. 저거 못 살려.
에스더블유 방향 조심.
그냥
어딘지 모름.
어, 팔 배율. 송.
쉬쉬쉬쉬.
야, 얘 사 배율 있어, 선행.
오케이.
아, 저기 보인다. 야, 에스더블유 방향에 있어, 나무에.
떨궈줘, 떨궈줄래? 떨궈줄래? 바타 떨궈줄래? 우리?
너가 내 자리로 와. 가.
부비 할 수 있어. 조져. 사십 초 자기장.
바타 너 위, 뭐, 맛있는 거 필요해?
아니야, 아니야. 다 괜찮아. 다.
한 대만 더, 한 대만 더. 아!
아, 개 아깝다.
까비. 삼십 초 이동해야 된다.
아, 뭐야. 내 카고팔 어디 갔어?
이동해야 돼.
바타 우리 돌래?
그래?
저 앞에 보인다.
어, 저, 어.
백육십오, 백육십오.
쏘지, 쏘지, 쏘지.
언덕, 언덕.
어디?
못 잡아. 지나갔어, 뛰어갔어, 뛰어갔어.
어, 평지야, 여기?
조심해라. 아니, 지금 앞으로 가.
헐.
언덕 쪽으로 가. 언덕 쪽에 자리 잡아.
불 쏜다.
언덕 위. 어, 저기 앞에 있다. 오른쪽 나무.
야, 비켜. 달려야 돼. 난 달릴 거야.
자기장 온다. 오른쪽 나무 저기.
뭐야, 왜, 왜.
보이지? 싸운다, 싸운다, 싸운다. 빨리 가. 언덕에 한, 언덕에 한, 언덕 위에 한 팀. Nice, nice. Nice. 언덕 위에 한 팀 잡았냐? 뒤에 평지에 누워있는 애들 있을 수도 있다? 아니면 너 <laughs> 삼 대 사일 수도 있고. 그래. 내가 없으니까, 어? 아주 잘 싸우는구먼, 이 친구들. <laughs>
우리 올라가야 되는구나, 저기.
어,
연막탄 다섯 개.
뭐야, 저기 사운드?
어, 싸운다.
백구십오인가?
나 왜 소리가 안 들리냐?
어, 언덕 뒤. 언덕 위 소음기 소리였어.
소음기야, 소음기, 소음기.
아, 들린다.
싸운다, 싸운다. 언덕 위로 지금 붙어. 나이스, 나이스. 어, 너희 빼고 두 명.
주영가? 두 명인가?
뭐야, 안전지대가 어떻게 되는 거야? 뒤 돌가 있어.
뭐야,
금방 누가 깠어?
쟤네, 쟤네, 쟤네 같은 거야?
여기 누워있을까?
이렇게 개꿀이네, 여기. 스나로 지원해줄게, 내가.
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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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 어, 오른쪽, 오른쪽 두 명.
보인다, 보인다! 여섯 W, W!
딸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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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명, 딸피, 한 명, 딸피.
뭐야.
Nice!
나이스. 너 없으니까 일 등.